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슈퍼텐 슈퍼리온 라이칸입니다. 자, 이전에 이 스피노스에 이어서 두 번째로 등장한 이 라이칸은 이 늑대 형태와 늑대인간 그리고 robot 모드로 변신하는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자, 고독한 사냥꾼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데 이 늑대라는 컨셉과 사냥꾼이라는 컨셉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그럼 바로 제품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라이칸의 비스트 모드입니다. 자, 옆모습은 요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정면은 요런 모습. 오, 꽤나 정말 늑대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자, 그리고 위에서 보면은 요런 모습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뒤에서 보면은 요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상당히 비율이 좋은 편이에요. 자, 비스트 모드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늑대 형태를 하고 있는데요. 자, 전체적으로 일단은 퀄리티는 상당히 좋습니다. 부분 도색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꼬리가 이렇게 있는데 이 꼬리는 좀 이따가 이 숨겨진 기믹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옆쪽에 옆구리 부분에도 이렇게 부분 도색이 잘 들어가 있고, 부분 도색뿐만이 아니라 부품 분할도 굉장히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어, 일단은 색상이 약간 어두운 파란색으로 나왔거든요. 아, 어두운 파란색으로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어두운 하늘색, 일반적인 하늘색보다 조금 어려, 그 어두운, 어려운이 아니라 <laughs> 어두운 색상으로 나와줬는데, 어, 그래서 그런지 이 묘하게 회색 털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주 독특한 푸른색 늑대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뭐 어찌됐건 어떤 색상이던 상당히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으로 나와준 것 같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완구의 느낌보다는 약간 액션 피규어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외형과 그런 색상이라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부분 도색이라든가 이 슈퍼텐 특유의 이 자잘자잘한 요런 디테일, 이 디테일도 굉장히 잘 들어갔어요. 이렇게 아래쪽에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얼굴, 얼굴이 일단 굉장히 각져가지고 상당히 잘생겼습니다. 당연히 이런 식으로 자, 입을 벌리는 기믹이 있는데 이렇게 입을 벌려주면은 오, 뭔가 우렁차게, 어, 울부짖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뭐 따로 회전되는 부분은 없어가지고 그냥 위아래로만 이렇게 살짝살짝 움직여줄 수가 있는데, 어, 이렇게 보니까 살짝 그 늑대 쪽보다는 사냥견, 사냥견? <laughs> 어쨌든, 어, 대형 이제 전투견 같은 느낌도 들어요. 뭐 근데 걔도 늑대의 한 종류라고 하니까 뭐 일단은 비슷하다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메카닉적인 느낌을 굉장히 잘 표현을 해줬는데, 이 메카닉적인 느낌이 얼굴 부분에도 이렇게 있고 전체적인 이런 부분, 그리고 이 메카닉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이런 부분이 좀 더 약간 그 이번 컨셉, 네, 이번 이 라이칸의 컨셉에 걸맞는 약간 원주민 인디언 같은 느낌으로 나와줬거든요. 네, 그런 부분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근데 다만 좀 아쉬운 게, 자, 일단은 굉장히 겉으로는 이제 화려하긴 하죠.
근데 이게 원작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은 도색이 좀 많이 빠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어, 일단 이 귀 부분 도색이라든가 특히 여기 허벅지에는 여기 이 부분, 여기에 검은색으로 원래 이렇게 도색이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가 빠졌어요. 어, 뭔가 좀 아쉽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여기에 도색이 들어갔으면 좀 더 완벽한 그런 인디안 같은 모습, 네, 그런 느낌으로 나와줬을 것 같은데 여기가 단순히 금색이다 보니까 그냥 고급스러운 어, 팔찌 장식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 조금만 더 도색을 더 넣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일단은 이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화려하기 때문에 음, 계속 보다 보면은 꽤나 정이 듭니다. 네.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늑대 모드가 나와줬고요. 자, 이렇게 비스트 모드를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어, robot 모드로 변신시켜 봐야 되는데, 그 전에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라이칸은 삼 단 변신입니다. 늑대 모드, 그리고 늑대 인간 모드, 그리고 워리어 모드로 이제 변형이 되는데, 자, 그럼 바로 일단 늑대 인간부터 봐야겠죠. 자, 늑대 인간 모드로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칸 변신! 자, 늑대 인간 형태는 굉장히 간단한데 일단 이 아랫발, 아랫발은 그냥 이렇게 내려서 일직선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살짝 이렇게 각도를 잘 맞춰서 어, 네, 요렇게 네, 늑대인간 형태의 발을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뭐 여기는 비슷한 각도로 그냥 꺾어주시면은 요렇게 이런 식으로 역관절 형태의 다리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두시고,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와서 요 팔, 팔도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는데 여기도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자, 그리고 요 상태에서 이 손 부분을 이렇게 옆으로 꺾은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일직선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요 상태에서 이렇게 앞발을 안쪽으로 접어주도록 합니다. 자, 반대쪽도 이렇게 이 부분을 여기죠, 여기 여기를 돌려서 이렇게 평탄화 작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손을 이런 식으로 모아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오, 순식간에 뭔가 발톱이 생긴 그런 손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머리, 머리도 간단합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시고, 네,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에 머리를 살짝 들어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은 어느 정도 지금 완성이 됐는데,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보시면은 여기 이 위쪽에 이런 버-, 버튼이 있죠. 자, 입을 살짝 살짝 벌려주시고, 자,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도록 합니다. 하나, 둘, 짠. 오. <laughs> 자, 이렇게 해주면은 이 아니라 하나가 빠졌습니다. 자, 다리 부분에 이거 보시면은 뒤꿈치 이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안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뒤꿈치까지 이렇게 만들어주면 드디어 이렇게 늑대인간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 꽤나 그럴싸한 느낌인데, 자, 정면에서 보면은 요런 모습으로 나와줬고요. 살짝 대두죠. 자, 그리고 옆에서 보면은 요런 모습. 이 늑대인간 모습은 옆에서 봐야 진가가 발휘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서 보면은 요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오, 일단 변형 자체는 굉장히 간단해요.
자, 늑대 모드에서 그렇게 막 크게 변형하진 않고 이렇게 네, 어, 위쪽으로 이렇게 두 발로 서게 만들어준 다음에 앞발은 이런 식으로 손으로 쓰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거든요. 네, 어, 그런데 요런 살짝, 예, 아주 살짝쿵 변경되는 부분으로 느낌이 확 달라졌습니다. 진짜 늑대인간 같은 느낌도 들어요, 확실히. <laughs> 약간 늑대인간 같으면서도 그 워크래프트 시리즈에 나오는 놀 같은 느낌도 들고요. 어, 상당히 귀여우면서도 무섭기도 합니다. 네. 어쨌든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또 다른 모드를 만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매력적인데, 다리가 이런 식으로 역관절로 그대로 유지되어 있습니다. 다만 여기가 각도가 좀 잡기가 애매하긴 한데 어떻게 잡든 여기에 좀 걸리거나 앞쪽으로 좀 쏠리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그냥 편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꼬리 부분이 닿도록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참고로 이제 가동은 이런 식으로 뭐 좌우로 회전되진 않지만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거나, 그리고 여기 팔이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대각선으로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고요. 옆쪽으로도 이렇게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뭐 어쨌든 팔꿈치도 있고 손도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 가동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뭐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 참고로 여기 이게 사실 그 모드 변경이 뭔가 극적인 변화라기보다는 아주 살짝쿵 바뀌는 그런 느낌으로 나와준 것 같은데, 특히나 여기서 좀 감탄했던 게 이 얼굴 부분이거든요. 이 얼굴이, 자, 원래는 여기가 이런 식으로 좀 뭔가 이렇게 순한 그런 형태였죠. 근데 여기를 그냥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줌으로써 광폭화된 느낌으로 변형을 해줬습니다. 거기다가 이빨도 잇몸 부분까지 아래로 내려오면서 조금 더 더 무서워진 그런 느낌이거든요. 어우, 요게 확실히 어, 살짝 다른 아이디어 하나만으로도 분위기가 확 달라진다는 게 이런 것 같네요. 참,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이 영실업이 완구, 그러니까 robot 완구에 대해서는 기믹적인 부분이 굉장히 참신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늑대인간에서 robot 모드, 워리어 모드로 변신시켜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이 뒤쪽에 있는 요 꼬리, 꼬리 부분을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서 잠깐 옆에다 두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머리, 머리는 일단 다시 일반 상태로 만들어준 다음에 이 부분을 뒤쪽으로 완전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빼준 다음에 보시면은 뒤쪽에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있죠. 이 조인트가 이런 식으로 겹쳐집니다. 그리고 머리 부분도 그냥 이렇게, 자, 여기를 이런 식으로 완전히 밀착시켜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걸리면서 머리 부분도 여기 쏙 들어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내려서 네, 결합을 해주면은 이렇게 등짐 형태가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위쪽 부분 여기를 이런 식으로 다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알고 보니까 요게 이렇게 반대예요. 보시면은 반대로 돌아가면서 이 부분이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워리어 모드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다리 부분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서 펼쳐주시고요. 그리고 이 발 부분을 돌린 다음에 이렇게 펼쳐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한쪽 발이 금방 완성이 됐죠. 여기도 이렇게 돌려서 아래쪽으로 내려준 다음에 여기를 이런 식으로 펼쳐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양쪽 다리가 순식간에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상반신, 상반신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자, 여기를 이쪽, 이 부분을 양쪽으로 이렇게 분리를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일단 팔부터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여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아래로 내려주시고 여기를 회전시켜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주먹이 숨어 있어요. 자, 이 부분을 일단 뒤꿈치를 이런 식으로 잡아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여기를 통째로 이렇게 접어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형태가 완성이 되죠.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아래쪽으로 내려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한쪽 팔이 완성이 됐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돌린 다음에, 아, 여기를 돌려줄까요? 지금 나사구멍이 안 보이도록 이렇게. 참고로 여긴 나사구멍 대신 요 마크가 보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옆쪽으로 돌려주고, 그리고 이 부분 이렇게 이 부분을 접고 이 상태로 이렇게, 자, 자, 여기까지 왔고 이 상태에서 접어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양쪽 팔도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라, 안에 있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흠이, 그 홈, 홈이 있어요. 여기에 이런 식으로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머리를 꺼내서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끝까지 올리면은 똑 하면서 고정이 돼요. 자, 이렇게 머리를 올리고, 그리고 아까 옆에 빼놨던 요 파츠가 있죠. 요 파츠를 이런 식으로 펼쳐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순식간에 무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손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세워주면은 이렇게 라이칸의 robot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 역시나 프로포션이 상당한 편인데, 자, 정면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옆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 역시나 등짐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오, 일단은 상당히 만족스러운 비주얼이에요. 오, 역시나 이 슈퍼텐, 이 슈퍼텐의 기체들은 화려하면서도 비율이 어느 정도 잘 맞는데, 이번 시즌투 슈퍼리온으로 넘어오면서 그런 비율적인 부분을 굉장히 더 신경 써서 만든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우람한 느낌이죠. <laughs> 이게 어 뭐랄까 참 이 슈퍼텐 시리즈의 특징이라고 계속 얘기 드리죠. 이 변신하기 전과 변신한 후의 컨셉이 확연히 달라지는 모습인데, 이번엔 이 늑대인간에서 이렇게 멋진 야수 사냥꾼이 됐습니다. 진짜 딱 보시면은 뭔가 그 인디언, 네, 인디언이라든가 야만 연, 전사, 네, 야만 전사 같은 느낌도 들고요. 지금 목걸이라든가 굉장히 그 늑대 가죽을 뒤집어 쓴 약간 사냥꾼 같은 느낌으로 나와줬습니다. 오, <laughs> 약간 어, 이 꼬리가 속공이 된다는 것도 신박한데 이 컨셉 자체가 이 늑대인간에서 인간이 됐죠. 뭔가 그 polymorph라고 하죠. 아예 생김새가 달라지는 그런 형태의 컨셉을 잡아준 것 같아가지고 확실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까 야만용사라 그랬죠. 거기다가 인디언이라는 이미지가 있다 보면은 이제 여기 근육질 몸, 네, 근육질 몸이 굉장히 두드러지는 느낌이었는데 여기도 살짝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가슴 굴곡이 이렇게 갈라진 그런 형태여서 살짝 그런 인디언의 아주 다부진 몸을 어느 정도 좀 상징화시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얼굴도 굉장히 다부지게 생겼죠. 특히나 이 콧잔등, 콧잔등에 있는 요 장식, 요 장식이 입이 아니라 진짜 그 코에 이 그 인디언들이 이렇게 코에다가 사냥용으로 이렇게 칠하는 약간 그런 분장 느낌을 내줬습니다. 근데 어 살짝 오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잘못하면 여기가 입처럼 변해가지고 뭔가 조커 같은 느낌도 들어요. 살짝 웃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 참고로 이 부분은 이렇게 로-, warrior mode, warrior mode 얼굴로 변경이 됐습니다. 근데 상반신은 굉장히 우람한데 상대적으로 하반신은 살짝 짧고 어, 얇아요. 그래서 어, 이게 뭐랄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확실히 상체가 무겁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더 듬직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마법의 효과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뒤쪽은 요렇게, 뭐 뒤쪽은 그냥 간단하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가동을 살펴볼 텐데, 하, 정말 아쉬운 게 제가 항상 얘기 드리지만 고개가 안 돌아가면 너무 좀 아쉽다고 얘기를 드리죠. 이번 라이칸이 그렇습니다. 다 잘 나왔는데 고개가 움직이질 않아요. 여기에 지금 고개를 움직일 수 있는 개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보시면은. 네. 근데 분해하기가 일단 조금 난해할 것 같기도 해요. 뭐 어쨌든 어, 고개가 돌아가진 않습니다. 고정이에요. 고개만 돌아갔어도 딱이었는데 뭐 어쨌든 요렇게 나와줬고, 그리고 팔! 팔은 요렇게 여기가 대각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면으로 이렇게 도는 건 아니고 양 사이드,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는 요렇게 어깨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어, 너무 많이 올라가죠 이거. 가동이 이렇게 좋은데 고개가 안 돌아가니까 그 퀄리티가 좀 퇴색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축관절도 있어요. 이렇게 축관절이 이런 식으로 이 기준대로 회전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팔꿈치, 팔꿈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십 도 정도로 꺾여줍니다. 하지만 참고로 요 손 부분은 따로 움직이지 않고 고정이기 때문에 사실 가동이 많이 좀, 어, 잘 되는 편이지만 한 부분 두 부분 때문에 조금 퇴색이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허리는 따로 움직이진 않고요. 자, 그리고 바로 고관절을 보면은 고관절은 정면으로는 요 정도까지 음, 꽤 많이 올라가죠. 그리고 뒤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참고로 여기도 살짝 대각선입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렇게 옆쪽으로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 편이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쪽에 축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똑딱똑딱 똑딱똑딱 이렇게 회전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릎. 무릎은 구십 도가 좀 안 되는 이런 각도로 꺾여 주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이 되고 앞뒤로도 살짝살짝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옆으로는 따로 안 되고요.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 자체는 역시나 살짝 작은, 어, 일반 엠지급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슈퍼텐 슈페리온 라이칸 리뷰였습니다. 자, 슈퍼텐 시리즈 중 이 더블 드래곤을 제외하고 삼 단 변신이라는 아주 독특한 컨셉으로 나와준 캐릭터인데요. 어, 늑대에서 이 늑대인간 그리고 사냥꾼의 모습으로 변하는 걸 보면 이 확실히 컨셉 면에서는 이 근래에 나온 완구 중엔 가장 눈에 띄는 컨셉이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다만 이 잘 나온 프로포션에 이 가동률이 조금 애매해서 이 가동률만 조금 더 신경 써줬으면은 이 완벽한 완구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